안녕하세요. 싸고 좋은 집만 집어드리는 하우스콕콕 용팀장입니다. 오늘은 칠 호선 부천시청역을 이용하실 수 있고 부천 아이씨가 차량으로 삼 분 거리에 교통이 편리한 최저가 공매 아파트를 소개드리려고 합니다. 요즘 부동산 공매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. 공매는 국세, 지방세 체납으로 압류된 재산을 공개입찰로 저렴한 분양가에 매각하는 제도입니다. 게다가 이 현장은 이천만 원 추가 할인까지 진행하고 있어서 부천 최저가 아파트이고 잔금까지 구백만 원으로 가능해서 실입주금 적게 사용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. 이곳은 십 층 건물에 총 열여덟 세대의 규모이고 주차는 자주식 주차 백 퍼센트 가능하고 층고가 높아서 탑차나 택배차 등 주차 걱정이 없습니다. 오늘 보여드릴 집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타입이고 드레스룸과 팬트리룸까지 완비된 구조입니다. 최저 실입으로 가능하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. 궁금하신 점이나 대출 문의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
싸고 좋은 집 많아. 하우스콕콕 믿어. 대한민국 신축집은 모든 집 구할 수 있어. 입주금이 적어도 조건에 맞춰줄게. 걱정 말고 연락해. 전부 찾아줄게. 음, 콕콕 하우스 콕콕 네 꿈의 집 여기 있어. 쉽게 찾아갈 수 있어. 집을 찾아서 콕콕. 원하는 집 골라 하우스콕콕에서 정말 쉬운 선택 네 집이 곧 생겨. 구독만 눌러주면 내 집 마련 가능해. 빌라부터 오피 아파트도 가능해. 콕콕 하우스 콕콕 네 꿈의 집 여기 있어. 쉽게 찾아갈 수 있어. 집을 찾아서 콕콕. 콕콕 하우스 콕콕 네 꿈의 집 여기 있어. 쉽게 찾아갈 수 있어. 집을 찾아서 콕콕. 싸고 좋은 집에서 찾고 싶은 집 있나요? 연락 한번 주기만 해요. 맘에 쏙 드는 집 원하는 모든 걸 다 하우스콕콕 믿어요. 쉽고 빠르게 찾죠 당신의 집을. 집 사고 싶을 땐 하우스콕콕 믿어. 편하고 쉽게 집 찾아줄게. 아파트든 주택이든 골라드릴게요. 조건 맞춘 집을 찾아줄 수 있어요. oh. 싸고 좋은 주택이든 골라드릴게요. 조건 맞춘 집을 찾아줄 수 있어요. Oh, 집 사고 싶을 땐 하우스콕콕 믿어. 편하고 쉽게 집 찾아줄게. 당신의 꿈의 집을 이제는 현실로. 하우스콕콕만 믿으면 모든 게 가능해.